정점식을 내쫓자, 정책위장에서 자진사퇴시키자, 귀양 보내자, 유배에 보내자, 추방하자, 하방하자 이런 말까지 나왔어요. 저는 그래서 와, 한딸들이 사용하는 용어를 보고 좀 섬찟했습니다. 특히 이 하방이라는 말은요, 중국의 문화대혁명 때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용어 중에 그 일본 용어라는 게 있죠. 예를 들면 뭐 강판이라든가 등판 뭐 이런 게 사실 일본식 용어입니다. 근데 뭐 일본이 서양 문물을 우리나라보다 빨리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본이 만든 게 참 많습니다. 뭐 정의, 사유, 철학, 뭐 자유, 뭐 법 이런 것도 다 일본이 만든 이 서양어를 외국 언어를 이제 한자어 하는 과정에서 일본이 만들어낸 거죠. 근데 이 하방이라는 건 뭐냐? 아래로 내려보낸다는 뜻입니다. 직역을 하자면요. 이 하방은 누구한테 시켰느냐? 홍위병들에게 시켰어요. 홍위병들이 부모의 머리채도 끄집고 부모의 뺨을 때리고 부모를 매질을 하고, 즉 모택동의 개혁과 모택동의 새로운 중국과 모택동의 혁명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부모를 고발하고 인민재판을 하고 단두대회 세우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뭐 여러 차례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은 중국 인구가 뭐 14억이니 15억이니 뭐 이렇게 합니다만 4천만 명이 그 당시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문혁 때 이 불구가 된 사람까지 치자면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런데 문혁의 광기와 광란이 스쳐간 뒤에 홍위병들은 남은 거예요. 10대의 홍위병. 예를 들면 홍패를 들고 모택동 만세! 모택동이 옳다! 뭐 이렇게 한 이 홍패를 들던 홍위병들은 남은 거예요. 그때 잔인하고도 잔혹한 모택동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과오를 홍위병들에게 전가한 겁니다. 그러면서 하방을 시켰어요. 시골로 내려보낸 거죠. 전기, 물, 뭐 제대로 된 뭐 숙식 이건 생각할 수도 없는 곳으로 아주 오지로 내쫓았어요. 그래서 홍위병들은 대부분 전염병이나, 왜냐하면 깨끗한 물을 먹지 못했기 때문에 때로는 굶어 죽고, 그래서 홍위병들이 다 말하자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모택동이라는 정치적인 팬덤의 그 추종자들의 최후라고도 볼 수 있어요.
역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령이 내려왔죠. 정정식을 내쫓자, 하방시키자, 뭐 자기네들 말로. 그러니까 이 한 딸들 중에 개딸이 한 딸 됐고, 그 다음에 뭐 이재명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했던 개딸들, 내가 뭐 이재명 좋아했는데 하는 거 보니까 너무해, 이런 사람들이 다시 한 딸이 됐고, 또 문꿀 오소리, 문꿀 오소리들, 문딸들이 또 한 딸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외에도 중국 닉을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뭐 자오웨이 뭐 이런 걸로 비롯해갖고, 그래서 저희 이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은 여옥대첩 치시면 되는데, 여옥대첩에도 뭐 이상한 중국어 이름으로 된 사람들이 막 그 승인 요청을, 가입 승인 요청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거절해 버렸습니다. 자오웨이를 할 수는 없는 거죠. 뭐 이뿐만이 아닙니다. 뭐 릴리릴리도 <laughs> 오고요. 야래양도 들어오고요. 네? 등리친도 들어오고 난리 부르습니다. 펑리위안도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중국의 이 네티즌, 또 중국의 한딸들이 이제 여옥대첩을 먹으려고 들어온 거죠. 예전도 아니죠. 이른바 이 국힘겔, 이거를 한딸들이 다 먹지 않습니까? 완전히 초토화시켰어요. 그리고 지금 국힘 게시판도 다 정점식, 정점식 물러가라, 이걸로 그냥 뒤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령이 떨어지고 그 지령에 따라서 네, 자오웨이, 네, 펑리취안, 네, 뭐 등리취인, 네, 릴리 다 이제 나서고 있는 겁니다. 자, 정점식 그 정책위의장의 좌표를 찍고 자진 사퇴하라. 너무 무서울 정도예요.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정책위의장 정점식 내려와, 얼굴 없는 SNS 계정에서 정 의원에 대한 집단 린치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문화 대혁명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거의 국힘 대혁명이에요. 또 오진영이라는 뭐 저희 프로그램에도 나왔습니다만 이 오진영 씨가 페이스북에서 김민전을 조롱을 했어요. 왜 한동훈 그 위원장이 막 깃발도 흔드는데 이렇게 마땅찮은 얼굴로 하고 있느냐 뭐 이러면서 이제 김민전한테 좌표를 찍으니까 김민전 의원실에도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김소연 변호사가 고성국 TV에 나와서 한동훈이 말하면 폭력적인 짓을 멈출 텐데 그거를 멈추지 않고 있다. 네. 자, 여기 여러분 알겠습니다만은 이상한 프로필, 뭐 이게 다 가상 계좌고요.
그리고 자기의 계좌가 아닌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정점식에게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좌가 다 중국계 계좌예요. 와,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게 이제 위드후니에 나왔던 건데 어떤 분이 제게 넘겨주셨어요. 자, 자진 사퇴하시고 저는 김종혁 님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전투력 좋으신 김도읍 님도 좋은데. 그러니까 김도읍 이야기가 뭐 그저께부터 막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정점식 물러가라고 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김도읍에 대해서도 지령이 나왔나 봐요. 근데 이거 너무 웃긴 게 김종혁 님이 하시면 좋겠다, 김종혁이 하면 좋겠다 하는 걸 보면은 이 위드후니의 이 글을 올린 이 한 딸은요, 정책의장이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정책의장은요, 한마디로 원내대표, 즉 의원들의 그 당의 대표와 페어링, 짝짓기를 해가지고 나가는 말 그대로 이번에 여러분이 보셨던 런닝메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정책위 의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김종혁이가 어떻게 정책위 의장이 된단 말입니까? 배지가 없는데 뭐 김도읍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김종혁이 하면 좋겠다 이렇게 올리는 걸로 봐서 이게 한 딸들의 어떤 자발적인 그 의견이 아니라 이거는 분명히 지령이 내려왔다. 뭐 100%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김경률도 뭐 거들었죠. 진중권이도 거들었고. 근데 이 김경률이가 지금 말하는 걸 보면은 원희룡에 대해서도 거의 테러를 하겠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자기같이 선거에 안 나간 사람도 가슴에 뭐 멍울이 졌다. 무슨 얼어 죽을 멍울입니까, 여러분? 지가 선거에 못 나간 거죠. 마누라가 정청래 찍는다고 했는지 아니면은 재산 신고와 여러 가지가 문제가 있는지. 그러면서 뭐라고 했는가? 원희룡에게 만나면은 얼굴에다가 뭐 가만을 안 두겠다. 이건 거의 테러의 예고편이에요. 그런데도 경찰에서 이걸 수사를 안 하는 게 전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김경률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 김경률에게 어떤 사람이 이제 비난의 말을 했더니 넌 니 뭐 애미 뭐 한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 도저히 옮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들은 이런 말을 평생 정말 이 싸구려 액션 영화, 폭력 영화에서나 들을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떡하니 자기 SNS 계정에다가 올려놓은 게 김경률입니다. 그러니까 김경률의 수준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한 거죠, 여러분. 자, 지금 개딸들이 이렇게 24시간 정점식 이 정책의장을 따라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자진사퇴라 뭐 욕지거리를 하고 물러나 뭐 이렇게 완전히 스토킹을 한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 이게 하던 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개딸들이 하던 거하고 똑같은 거죠. 개딸들이 윤건영이에게 한 짓, 개딸들이 전해철이한테 한 짓, 개딸들이 친문들한테 한 짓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망나니 짓은 솔직히 얘기해서 해봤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걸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딸이란 이름으로 들어와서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전 진짜 놀랍습니다. 보수는 품격이다. 이런 말씀을 제 친한 분이 하세요. <coughs> 그래서 안정권도 그렇고 김사랑 작가도 너무 이렇게 욕을 하고 막 이런 거 너무 싫다. 우리 보수는 품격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품격 좋죠? 좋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김경률이 같은 그런 망나니한테 우리가 니엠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욕을 얻어먹는 이 지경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품격 좋은가요? 물론 저는 품격 지킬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교양, 품격, 정의 다 보수의 단어죠. 그런데 이제 보수는 냉철과 냉혹과 이성 이 세 가지로 저는 뭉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점식 위원장을 개딸들이 이 변신한 한딸들이 몰아내려고 하는 것은 지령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지령을 왜 내렸을까요? 지금요, 참 이상했죠, 이번 투표에. 여러분, 한동훈을 찍은 60 몇 퍼센트가 어떻게 인요한을 찍고 김재원을 찍고 네, 김민전을 찍고 김정식을 찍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상규를 찍고요. 이상하잖아요. 만약에 한동훈의 64%가 퍼펙트하다, 완벽하다 하면은요, 박정훈도 장동혁도 거의 50 몇 퍼센트로 당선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박정훈은 또 안 됐어요. 그리고 장동혁이가 받은 표는 20 몇 프로밖에 안 됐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상한 거죠. 그래서 지금 최고위원회의 구성이 말하자면은 투표에 의해서 당선된 사람들을 보면은 친윤 이쪽이 강하다고 이 친한들이 보는 겁니다. 김재원, 김민전 첫날부터 한동훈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거기다가 여러분 인요한 이분은 아 좋은 게 좋은 거야 잉 이러면서도 확실하게 말하자면은 한동훈한테 당한 사람입니다. 비례대표 여기에 사람들이 이제 추천을 하고 이러니까 한동훈한테 전화를 했더니 한동훈이 30초 만에 끝내시죠. 30초 딱 이러질 않나. 그래서 이 인요한 위원장은 너무나 맺히고 <laughs> 맺힌 게 많은 거죠. 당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3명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투표로 된 사람은 진종오하고 네, 장동혁밖에 없는 거예요. 불안하죠. 이준석이의 그 몰골을 봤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지명직 최고뿐만 아니라 당연직, 지명직 2명은 자기가 아주 끈끈한 사람으로 하겠죠, 당연히. 근데 당연직이라고 해가지고 최고위원회 멤버가 되는 게 네, 원내대표 그리고 정책위 의장입니다. 그러니까 원내대표인 추경호는 내쫓을 수가 없죠. 그런데 추경호나 네, 정점식이나 마찬가지로 여러분 의원들의 추천으로 된 겁니다. 그러니까 추경호 내보낼 수 없으니까 만만하게 정점식인 거예요. 런닝메이트니까. 그런데 의원총회에서 이걸 붙이게 되면 뭐 뒤집혀지니까 정점식 보고 당신이 자진해서 알아서 이 한동훈 시대에 한동훈이 모든 거를 차지한 한동훈이 대선 주자인 이 시대에 네가 네 발로 나가줘. 조용히 눈치껏 알아서 이렇게 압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지령을 내렸고 한 딸들이 지금 광분해가지고 지금 그야말로 광기와 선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히죠. 네, 저도 뭐라고 이야기하지 못할 정도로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도대체 팬덤이 뭔가, 팬덤에 대해서 좀 이론 무장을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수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의 지식과 보수의 말하자면은 헌신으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팬덤은 도대체 어떤 건지 한번 우리 보자고요.